요즘 들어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AI 기술 예술인들에게 해가 되진 않을까? 우리 학생들이 사회에 나가고 치열한 예술 시장 속에서 경쟁해 나갈 텐데. 발달된 AI 기술이 예술 시장에 도스며들었고 예술인들은 AI하고도 경쟁하는 시대가 온 거죠. The question is how can we transform? 문화예술의 AI 기술을 접목시켜서 융복합 창의 인재를 양성하면 어떨까 What a great idea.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 융복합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AI 기술을 활용한 스토리를 기반으로 오디오북을 제작하며 나가 오디오 드라마를 제작하여 상영화까지 이뤄낼 수 있는 곳. A collaboration between science and arts. 서울예술대학교는 예술인들의 꿈을 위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. s o u l Institute of the Arts is the engine for the artists to explore their creative ideas.